열심히 규칙적으로 양치질 하시는 걸로. 아이들 칫솔질 시키는 게 너무 힘든 걸 알다 보니까 제가 막 세게 얘기를 하지를 못하겠네요. 음, 아니야, 아니야. 정신 차려야지. 배꼽손! 안녕하세요. 말랑닥터 김영진입니다. 좋아요 꾹, 구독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할게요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으신 엄마, 아빠, 그리고 어린이들, 오늘도 밥 먹고 치카치카 하셨나요? 너도 했니? 근데 어른들 칫솔질은 기준이 참 어려운 것 같아요. 치과 가서 물어봐도 병원마다도 조금씩 말해주는 게 다르고, 뭐 밥 먹고 난 직후에 하라는 얘기도 있고 이십 분 있다 하라는 얘기도 있고, 가글은 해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, 치실은 또 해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항상 좀 헷갈리더라고요. 그러면 아이들 양치, 칫솔질, 구강관리는 어떻게 할까요? 잘 기억은 나진 않지만 그래도 생각해보면은 어릴 때 어느 순간부터 자연스럽게 혼자 양치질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 다들 그렇지 않나요? 물론 그렇게 되기까지 엄마 아빠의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셨겠지만요. 감사합니다. 아무튼 오늘은 우리 아이들 양치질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것들을 좀 알려드릴게요. 우선은 첫 번째, 아이들 칫솔질은 언제부터 시작하면 될까요? 요새는 보니까 뭐 아이들 잇몸 케어, 잇몸 마사지, 혀의 우유때 제거 이런 목적으로 삼, 사 개월 정도서부터 쓸 수 있는 베이비 칫솔들도 나오긴 하던데, 보다 보니까 좀 그럴싸해 보이더라고요. 음, 아니야, 아니야. 정신 차려야지. 일단 소아청소년과 의사들이 권하는 칫솔질 시작 타이밍은 이가 나기 시작한 이후예요. 이 칫솔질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잇몸이 아니라 이를, 치아를 닦아주는 거란 말이죠. 왜 어른들 칫솔질 할 때도 잇몸 같은데 너무 세게 닦으면은 막 잇몸 상하고 잇몸 내려앉는다 그러잖아요. 그런 것 때문에 모, 부드러운 모, 미세 모, 이런 모, 저런 모, 김건모, 김건모 뭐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. 아무튼 우리가 이가 나기 전에 뭐 베이비 칫솔 같은 것들을 쓰시는 거는 선택이지만 이가 난 이후에는 꼭 칫솔질을 해주셔야 돼요. 아이들 첫 유치가 보통 한 육에서 팔 개월 정도 처음 난다는 걸 생각하면 그쯤 보통 첫 칫솔질을 시작하시게 되겠네요. 칫솔질은 밥 먹은 후나 뭐 수유한 후에는 한 번씩 해주는 걸 권장하는데, 아이들 칫솔질 시키는 게 너무 힘든 걸 알다 보니까 제가 막 세게 얘기를 하지를 못하겠네요. 그래도 그렇게 해주는 게 치아 건강에는 좋다는 거. 정 어려우면은 아침이랑 밤에 자기 전에는 해주세요. 근데 그마저도 어렵다라고 하면은 밤에 마지막 수유나 식사하고 난 이후에 자기 전에, 그때는 꼭꼭꼭 해주셔야 돼요. 밤에 하는 양치가 제일 중요하긴 하거든요. 그리고 나중에 이제 혼자 칫솔질 애들 하게 돼도 처음에는 막 이 칫솔질 잘 못하고 치약 묻혀놓으면 다 그냥 꿀꺽 삼켜버리고 이런 애들이 많아서 엄마 아빠들이 많이 좀 도와주셔야 할 거예요. 보통 한 초등학교 들어갈 때까지는 많이 도와주셔야 할 겁니다.
두 번째, 칫솔은 어떤 걸 쓰면 좋을까요? 칫솔은 아이들용 칫솔이면 대부분 다 괜찮아요. 그리고 너무 칫솔질하는 거 싫어해가지고 막 난리치다가 하면은 입천장이나 입 안이나 이런 데를 다칠 수 있어서 저는 이 칫솔대가 플라스틱인 거보다는 이제 실리콘으로 된 거, 좀 부드러운 것들, 밀려도 다치지 않을 만한 그런 것들을 권해드리긴 해요. 칫솔 모는 아무래도 실리콘보다는 일반 애들 쓸 수 있는 뭐 부드러운 뭐 애들용 그런 것들이 좀 더 좋긴 하지만 어, 너무 난리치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그것도 그 칫솔 모도 실리콘으로 된 것들 써서 칫솔질에 익숙해지도록 하는 것도 방법이에요. 아이들이 어릴 때 엄마 아빠들이 주로 쓰는 핑거 칫솔, 손가락에 끼우는 거 있죠. 그것도 괜찮고요. 애들이 칫솔질 너무 싫어한다 그러면은 이제 뭐 예쁜 아이들이 좋아하는 캐릭터 칫솔 같은 것들 사서 아이들이 칫솔질에 좀 익숙해지도록 하는 것도 방법이에요. 칫솔 종류랑은 상관없긴 한데 애들이 양치질하는 거 너무 싫어하면은 뭐 애들 좋아하는 유튜버 같은 거 이런 거 틀어놓고서는 그 사이에 휘리릭 양치시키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. 세 번째, 그러면 치약은? 치약은 언제부터 어떤 걸 쓰면 좋을까요? 치약도 칫솔질 시작하면서 바로 쓰셔도 돼요. 심지어 불소 들어간 치약 바로 쓰셔도 괜찮아요. 예전에는 두 돌 지나면서부터 불소 치약을 써라, 아이들이 가글해서 뱉어낼 수 있으면 불소 치약을 써라, 이렇게 얘기가 있었는데요. 요새는 좀 크고 유명한 소아청소년과 학회에서 제시하는 가이드라인이 바뀌었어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 불소 들어간 치약을 써라, 이렇게 권장하고 있고요. 이 불소 자체가 치아 표면도 보호해주고 치아에서 세균이 충치 만드는 것도 좀 억제해주는 효과도 있어서 좋아요. 대신에 이제 아이들이 양치질 하다가 분명 치약을 삼킬 때니까 치약의 양이 중요한데요. 양치질 시작하고 만 삼 세가 되기 이전까지는 쌀 한 톨, 쌀알만큼만 치약을 짜주세요. 이게 듣기에는 굉장히 적은 것 같지만 실제로 애들 유아용 칫솔에 짜보면은 그렇게 적지도 않아요. 적당해 보여요. 그리고 만 삼 세가 지나가고 나면 어른들 쓰듯이 완두콩 하나만큼만. 어른들도 그 정도면 양치질하기에 충분하지 않나요? 만약에 양치하고 이 치약을 삼키면 괜찮아요. 아주 아주 소량이라서 먹어도 괜찮아요. 애들이 막 치약 맛있다고 꿀꺽꿀꺽 삼키고 막 짜먹고 이러는 것만 아니면 괜찮습니다. 그래도 너무 걱정되신다면은 저불소 치약이라는 것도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고요. 네 번째, 그러면 이가 나기 전까지는 어떻게 관리를 할까요? 그 전까지는 입안을 닦아주시기만 하면 돼요. 집에 있는 거즈 손수건이나 아니면 부드러운 천 같은 거를 찬물에다가 이렇게 푹 적셔서 꾹 짠 다음에 최대한 꾹 짜서 걸레 짜듯이, 그 다음에 이거를 손가락에 감아주는 거죠. 이렇게 감아서 아이들 잇몸, 입 안을 이렇게 닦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 슬슬슬 부드럽게 닦아주시면 됩니다. 가급적이면 수유하고 난 후에 트림시키고 나면 이렇게 한 번씩 닦아주시고요. 이렇게 이가 나기 전부터 구강 관리를 해줘야 새로 자라나오는 이들이 세균의 영향을 안 받을 수 있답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. 근데 엄마 아빠는 양치질 안 하면서 아이들한테만 양치해 양치해 이러고 말해봐야 애들이 잘 안 해요. 그러니까 아이들이 양치에 친숙해지고 좋은 습관이 들려고 하면은 엄마 아빠도 열심히 규칙적으로 양치질 하시는 걸로. 그러면 항상 건강한 육아하세요. 감사합니다.